오늘은 리하르트 스트라우스의 마지막 4개의 노래를 배경음악으로 하고 세기말 빈과 여러가지 인문학, 종합예술, 오스카 와일드까지 쭉 토탈 인문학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자, 르네 플레밍의 목소리와 2004년 루체른 페스티벌 오케스트라의 연주. 자, 클라우디오 아바도 주의입니다. 자, 지금 보이는 이 그림이 누가 그렸을까요? 혹시 아시는 분이 있나요? 네. 제가 예전에 강의를 들은 적이 있는데, 저는 이제 강의를 하지만 강의도 예전에 많이 들었죠. 어떤 그 오페라 평론가 선생님이 이렇게 한 100명 정도 되는 그 강의장에서 물었어요. 이 그림 화가가 누굴까요? 근데 제가 맞췄어요. <laughs> 네. 네. 빈 부르크 극장이죠. 바로 구스타프 클림트 그림입니다. 이 그림. 네. 클림트가 이런 그림을 그렸다는 것이죠. 네. 클림트의 그림을 초창기하고 말년의 양식까지 이렇게 다 한번 보시면은 그림의 변화가 꽤 있습니다. 이분은. 자, 세기말 비엔나 리하르트 스트라우스를 들으면 저는 클림트가 보입니다. 스트라우스는 1864년, 클림트는 1862년, 말러는 1860년, 이렇게 차례대로 외우면 될 것 같아요. 자, 남자 성기의 형상 속에 남자, 흡혈귀 같은 남자와 여자의 아주 사랑스러운 모습이, 머리가 다 꺾여져 90도로 또 꺾여 있죠. 저 꽃밭, 꽃길 다 걸터 앉아 있죠. 절벽에. 사랑의 죽음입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그림이 나왔죠. 역시나 올빈스키의 살로메, 리하르트 스트라우스 살로메라는 오페라입니다. 자, 오스카 와일드의 이제 그 원작 대본으로 리하르트 스트라우스가 오페라로 만든 것인데, 뭐 참 설명하기가 좀 그렇긴 한데 너무나 정확한 주제를 그렸어요. 네. 세례 요한이 참수당한 머리, 얼굴이 있는데 눈이 바로 여자의 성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뜻할까요? 살로메는 10대 소녀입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 이 대립되는 양상의 주제 스토리를 꼭 읽어보시고 일곱 베일의 춤, 그리고 이 오페라는 길지 않기 때문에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례 요한의 눈이 10대 소녀의 거기를 탁 투영되어서 같은 부위에 일치하고 있습니다. 데카당스죠. 아주 급진적인 혁명 사상을 담고 있는 오스카 와일드. 이렇게 생겼죠. 역시나 동성애자가 아닌 양성애자입니다. 네, 미학적으로 생겼죠. 좀 특이하죠. 댄디보이입니다. 오페라 살로메. 이 비어즐리의 그림이고요. 유명한 그런 스타일리시한 그림입니다. 역시나 살로메가 세례 요한에게 참수당한 피를 툭툭 흘리는 얼굴에 키스하는 장면입니다. 10대 소녀가 세례 요한에게 키스했다. 이 의미가 뭘까요? 네. Woman are made to be loved, not understood. 여자는 그죠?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고 사랑받아야 할 존재다. 세계 최초의 댄디보이. 옷차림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네. 이 정도 하고 다녀야 셀럽이라는 것이죠. 역시 구스타프 클림트 그림입니다. 베토벤 프리즈 중에 한 부분이고요. 행복의 열망, 적대하는 힘, 1902년도 클림트 작품입니다. 온 세상에 대한 입맞춤. 네, 이 지금 거의 오스카 와일드, 클림트 이 그림 거의 동시대죠. 세계가 큰 변혁을 이루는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네, 다 클림트 그림입니다. 빈 대학의 철학, 의학, 법학의 주제를 갖고 있는 이 무시무시한 그림들. 이건 의학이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스타벅스로 와서 조금 그 그리스 신화적인 부분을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맥도날드, 스타벅스, 버거킹, 커피빈 이러한 미국 그리고 유대인 업체죠, 스타벅스는. 자, 어떻게 이렇게 우리나라에 이제 올리브 영이 있고, 그죠? 자, 이제 스타벅스 얘기를 한번 해드릴까요? 율리시즈, 오디세이아입니다. 자, 저렇게 배에 몸을 묶어두고 있죠. 왜? 유혹당하면 안 되니까. 바로 르네 플레밍의 지금 노래 같은 이런 유혹이 제일 무서운 거죠. 목소리의 유혹, 세렌입니다. 바로 세렌에게 유혹당하지 않기 위해서. 노를 젓는 부하들은 귀에 다 밀랍을 귀를 막았지만 저 눈에 의해서 아마 유혹당하든지 결국에는 다 유혹을 당하고 맙니다. 결국에는 세렌은 소리에 의해서 유혹을 하게 되죠. 눈과 귀를 막아야 됩니다. 지금 율리시즈의 눈이 이상한 모습이죠. 율리시즈는 유혹당하지 않고 살아남고 나머지는 다 유혹당해서 죽고 말죠. 똑같은 겁니다. 새 형상을 한 세렌의 소리의 유혹. 자, 스타벅스는 뭐로 유혹했죠? 네, 바로 세렌의 모습입니다. 커피 문화로 전 세계를 다 유혹해서 잡아먹었죠. 네, 바로 이 모습. 스타벅스 커피. 조명의 조도까지도 신경 쓰는 그런 스타벅스입니다. 하워드 슐츠의 유대 기업이죠. 이런 그림들. 자, 이것은 사랑의 예술 그리고 죽음의 미학. 파올로와 프란체스카라는 루브르 박물관에서 가장 인상 깊게 봤던 그림 중에 하나죠. 너무나 그 관능적이죠. 클림트가 나오기 전에 프랑스 화가는 이런 스타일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 유선, 물고기 같은 느낌의 그것이 지금 선배들이 먼저 그렸던 거죠. 단테와 베르길리우스가 저기 뒤편에 보고 있죠. 그들은 지옥에 갔던 거예요. 왜냐? 불륜을 저질렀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카루스의 날개, 이카루스의 추락. 존 윌리엄 워터하우스 같은 류의 라파엘 전파 스타일의 그림입니다. 19세기, 20세기에는 이런 그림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림에 대해서 하고 이제 또 다른 인문학에 대해서 2편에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